네, 안녕하십니까. 제육 과목 건설공사 안전관리 해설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일 번 강강비, 강관비계 조립 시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예, 비계는 어, 제가 전에도 뭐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어, 높은 곳에서 작업할 때 설치하는 가설시설물을 의미합니다. 네, 어, 우선 백일 번 강관비, 강관비계 조립 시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네, 정답은 어, 이 번입니다. 지상 높이 사 층 이하 또는 십이 미터 이하인 건축물의 해체 및 조립 작업 등에만 사용한다. 네, 따로 비계의 높이에 대한 기준이 규정되어 있지는 않고요. 어, 비계 자체가 어, 이런 높은 고소 작업을 할 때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설치하는 시설물인 만큼 이런 기준은, 예, 높이에 대한 기준은 어, 어, 일단 규정이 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그 일 번부터 삼 번, 사 번은 이렇게 강관비, 강관비계 조립 시 준수사항, 네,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여기서, 음, 강관비계의 조립 간격은 별표 오 기준에 적합하도록 할 것. 어, 이렇게, 어, 높이에 대한 기준보다는 조립 감, 간격에 대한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한번 설명드리면, 어, 강관 비계의 종류 중, 아이고, 요 아래다가 잠깐 쓰겠습니다. 단관 비계인 경우에는, 어, 조립 간격이 수직 방향, 수평 방향, 네, 각 오 미터, 오 미터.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틀비계 개인 경우 대신 높이가, 높이가 오 미터 미만인 것은 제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수직 방향은 얘는 육, 수평 방향은 팔 미터. 네, 이렇게, 예, <laughs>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관비계의 조립 간격은, 어, 기준이 이렇다. 다만 높이에 대한 기준은 규정하고 있지는 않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백이 번 건물 외부에 낙하물 방지망 설치를 할 경우 수평면과 가장 적절한 각도는 얼마인가? 네, 다음 정답은 사 번입니다. 네, 이것도 기준에 관해서 물어본 문제이고요. 수평면과의 각도는 이십 도 이상 삼십 도 이하를 유지할 것. 그래서 나머지 기준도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백삼 번 달비개 구조에서 달비개 작업 발판의 폭은 최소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정답은 사십 센티미터 이상. 그래서 간단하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백사 번 거푸집 동바리 구조에서 높이가 삼 점 오 파이프 서포트의 좌굴 하중은 무엇인가? 이렇게 했고요. 나머지 조건들을, 어, 아래에다가 기술해 두었습니다. 오일러의 좌굴 하중, 좌굴 하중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어, 좌굴 하중이란 뭐 기둥 같은 어떤 구조물이 축 방향 압력, 압축력을 받을 때 갑자기 불안정해지는, 어, 현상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휘어서 불안정해지는 그러한 현상을 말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기둥이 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뭐 압력을 받아서 요, 뭐 이렇게, 예, 휘어지는 것을, 어, 이제 좌굴하중, 예, 라고, 어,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휘어지게 되는 하중이 얼마인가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네, 해당 문제는, 어, 이렇게 공식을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어, 사실 대입만 하면 돼서 간-, 어렵진 않습니다. 공식만 알고 있으면. 어, 지금 보시면 일단은, 아이고, 이거 지우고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이 이렇게 대입을 해줬고요. 다만 현재 피에이 단위로 변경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예, 변경을 해주어서, 어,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네, 해당 단위를 변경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음, 예, 단위 변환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면, 아이고, 지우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 변환을 해주어서 요 값을 곱하게 된 건데요. 보통 이렇게 네, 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이고, 이렇게 변환을 하려면 여기다가 사 승을 곱하면 되겠죠? 사 승, 그럼 여기도 사 승. 십의 마이너스 팔 승. 네, 이렇게 변환이 됩니다. 예, 그래서 단면 이 차 모멘트 단위 이렇게 변경을 해 주었고요. 음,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마이너스 팔 승이 들어갔다. 예. 어, 이렇게 단위를 피에이와 이렇게, 어, 변경을 해준 이유는 피에이는 아이고, 네, 이렇게, 어, 표기되는 단위이기 때문에 단위를, 어, 여기, 여기 그러면 이렇게 남고요. 그러면 이것과 이것이 지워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음, 단위 n만 남게 되죠. 네, 그래서 이 해당 공식의, 어, 이 힘, 네, 단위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예, 단위 변환을 해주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지금 뭐 굉장히 제가 설명을 복잡하게 많이 드렸는데요. 네, 어, 그냥 요약해서 정리해서 설명드리자면 좌굴 하중 공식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단위 변환, 예, 이렇게 단위 변환이 됐다. 그리고 단위 변환을 한 이유는 네, 하중에 대한 힘을 예, 이렇게 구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변환을 했다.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계산해 보시면 일 번, 네, 일 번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 아래는 이 높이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렵진 않고 단위 변환만 신경을 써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백오 번.
백오 번 건설 현장에서 높이 오 미터 이상인 콘크리트의 교량에 설치 작업을 하는 경우 재해 예방을 위해 준수해야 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재료기구 또는 공구 등을 올리거나 내릴 경우에는 근로자로 하여금 크레인을 이용하도록 하고 달줄, 달포대 사용을 금지하도록 할 것. 예, 여기서 보시면요. 달줄, 달포대 등을 금지하도록 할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달줄과 달포대 등을 사용하도록 할 것이 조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 네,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나머지 뭐 부분들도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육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지반의 종류별 굴착면의 기울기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굴착면의 기울기 기준을 물어보고 있는 문제이고, 해당 문제도 자주 출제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예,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우선 일 번입니다. 모래는 일 그리고 일 점 팔, 일 대 일 점 팔이기 때문에 예, 일 번은 정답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백칠 번 다음 중 방망이에 표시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예, 방망이는 제조자명, 제조연월, 재봉치수, 그물코, 신품대 방망이 강도 이렇게 표기를 하도록 기준에 나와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 방망이의 신축성은 어, 표시해야 될 사항이 아니다. 예, 이렇게 설명드리고 넘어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백팔 번 그물코의 크기가 오 센티미터인 매듭 방망사의 폐기 시 인장 강도 기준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어, 삼 번입니다. 방망사의 폐기 시 인장 강도, 예, 여기서 보시면요. 그물코의 크기 오 센티미터, 그때의 매듭 방망은 육십 킬로그램. 네, 이렇게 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구 번 중량물을 운반할 때 바른 자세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바른 자세입니다. 네, 우선 정답은 사 번입니다. 길이가 구-, 긴 물건은 앞쪽으로 높게 하여 운반한다. 네, 어, 일단 다른 보기를 보겠습니다. 허리를 구부리고 양손으로 들어 올린다. 예, 이거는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아니고요. 어, 그리고 중량은 보통 체중의 육십 퍼센트, 예, 체중의 사십 퍼센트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물건은 최대한 몸에 멀리 떼어서 들어 올린다. 예, 이것도 부-, 몸에 부담이 가기 때문에 최대한 몸 가까이 잡고, 어, 들어 올려야 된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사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이 있을 때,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음, 어떤 이런 기, 긴 뭐 물건을 이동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아이고, 그럴 때 예를 들어 뭐 요렇게 들고 가면, 어, 하중이 이제 뭐, 아, 이쪽 방향으로 갈 때 뭐 하중이 앞쪽으로 쏠리거나, 어, 그런 문제들이 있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들고 갈 때 조금 더 몸에 부하가 걸리게 될 텐데, 음, 요렇게 예, 앞쪽을 좀 위로 들어서, 어, 잡고, 어, 이제 몸의 부하를 최대한 덜 해서 이동해라 라는 의미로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이제 뭐 긴 물건을 들 때, 어, 이렇게, 음, 뭐라고 할까요? 그 무게 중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하중을, 어, 좀 이렇게 분산시켜서, 어, 들면 좀 편하게 들 수 있다는 좀 느낌을 받으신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백십 번, 다, 다, 다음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말하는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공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네, 정답은, 어, 삼 번입니다. 깊이가 팔 미터인 굴착공사. 아, 이것도 유해위험방지계획서에 대한 문제이고요. 유해위험방지계획서 굉장히 육 과목에서 자주 출제되는 개념입니다. 어, 이렇게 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깊이가 십 미터인 굴착공사의 대상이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백십일 번 건립 중 강풍에 의한 풍압 등 외압에 대한 내력이 설계에 고려되었는지 확인하여야 하는 철골 구조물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삼 번 이음부가 공장 제작인 구조물, 이음부가 현장 용접인 구조물이, 어, 대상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옳지 않은 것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요. 정답은 삼 번, 예, 삼 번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백십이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동바리로 사용하는 파이프 서포트의 설치 기준이다. 괄호 안에 들어가야 할 내용으로 옳은 것은, 네, 이것도 역시나 법에 대한, 그러니까 기준에 대한 문제입니다. 파이프 서포트를 몇 개 이상 이어서 사용하지 않도록 할 것. 정답은 이 번 세 개입니다. 세 개 이상. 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백십삼 번 터널 지보공을 설치할 경우 수시로 점검하고 이상을 발견한 경우에는 즉시 보강하거나 보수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예, 정답은 사 번, 사 번입니다. 네, 이렇게 자주 출제되는 문제죠. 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터널 지보공에 대한 문제. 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사 번 선창의 내부에서 화물 취급 작업을 하는 근로자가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는 설비를 설치해야 하는 기준은 갑판의 윗면에서 선창의 밑바닥까지의 최-, 깊이가 최소 얼마를 초과할 때인가? 네, 정답은 이 번 일 점 오 미터입니다. 네, 예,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십오 번 굴착기계 운행 시 안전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네, 이것도 보시면, 음, 뭔가 어색한, 어색한, 어, 보기가 있습니다. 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운전반경 내 사람이 있을 때 회전은 십 알피엠 정도의 느린 속도로 해야 된다. 정답은 이 번. 운전 반경 내에 사람이 있을 때는 작업을 정지해야 되겠죠. 네, 어떻게 느리게 하든 뭐 어떻게 하든, 어, 운전 반경 내에 사람이 있으면, 어, 아무래도 재해가 발생할 확률이, 예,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 반경 안에 사람이 있을 때는 정지하고 우선 사람을 다 반경 외로 내보낸 뒤에 하여야, 어, 맞는, 어, 작업일 겁니다. 그래서 이 번은 정답이 아니다. 네, 이렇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백십육 번 부두 등의 하역 작업에서 부두 또는 암벽의 선에 따라 통로를 설치하는 경우 최소 폭 기준은 무엇인가? 예, 정답은 일 번 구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백십칠 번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 등의 화물을 적재하는 경우에 준수해야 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일 번.
네, 어, 관련 법령도 기준이 있지만요. 어, 거기에 이렇게 내용이 들어가 있지만, 어, 해당 부분은 아무래도 적재, 예, 적재를 할 때 하중이 한쪽으로 치우친다면은, 어, 쏠리는 현상이 있겠죠. 그래서 뭔가 이동 시에, 어, 그 차량 자체가 좀 전도될 수 있고요. 음, 그러한, 어, 위험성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정답이 아니다. 예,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백십팔 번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제출 시 첨부 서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유해방지계획서의 첨부 서류는 어, 아래와 같습니다. 교통처리 계획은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예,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백십구 번 강강비계의 설치 기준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삼 번, 삼 번입니다. 아, 옳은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삼 번. 비계 기주, 비계 기둥 간의 적재 하중은 사백 킬로그램을 초과하지 않도록 한다. 예. 어, 나머지 보기들은, 어, 저 아래에 설명을 드렸는데요. 띠장 방향에서는 이제 일 점 팔오 이하, 그래서 정답이 아니고요. 어, 두 번째 띠장 간격은 이 미터 이하로 할 것, 그래서 또 정답이 아닙니다. 음, 그리고 사 번은 제일 윗부분으로부터 삼십일 미터, 예, 되는 지점으로 있기 때문에, 아, 정답이 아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것도, 어, 관련 기준에, 기준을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다음 백이십 번 콘크리트 타설 작업의 안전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콘크리트 타설은 한쪽으로부터 순차적으로 차, 타설하는 게 아니라, 어, 골고루, 어, 이렇게 균일하게 타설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붕괴를 방지를 할 수 있고, 어, 관련 법령이 그래서 콘크리트 타설 작업으로 예, 이렇게 기준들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마지막에 타설하는 경우 편심이 발생하지 않도록 골고루 분산하여 타설할 것. 네, 삼 번은 콘크리트 타설 한쪽부터 순차적으로 타설하여 붕괴 재, 붕괴 재해를 방지해야 된다. 예, 어, 이렇게 해서 골고루 편심이 발생하지 않도록 골고루 분산해서 한다. 예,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